내가 얼마 살지도 않았는데 별소리를 다 듣는다 진짜. 뭐가 어쩌고 어째? 엄마가 뭐 어떻다고? 가만 못 있겠다면 누나가 어쩔 건데. 매형도 아무 말 하지 마. 나 지금 눈에 아무것도 뵈는 거 없어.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요. 왜 이러냐고? 난 안 믿으니까. 지금 누나가 한 말 하나도 안 믿으니까. 우리 엄마가 그까지 별 하나 못 그린다고. 우리 엄마가 물건 이름 좀 기억 못 한다고. 우리 엄마를 사돈 할머니처럼 치매 환자 취급하는 거? 나는 누나라고 해도 용서 못해. 우리 엄마 원래 좀 그렇잖아요. 누나들 모르냐? 엄마 원래 좀 그렇잖아. 너무 순해서 바보같이 이상해 보일 때 있잖아. 내가 초등학교 들어갔을 때 입학식 하는데도 못 찾아갖고 하루 종일 헤매고, 그래서 나 입학식도 못 치르고 그런 적도 있잖아. 난 안 믿어요. 병원에서 오진을 얼마나 많이 하는데? 난 안 믿어. 우리 엄마가 재건 엄마 못 알아봤다고? 그딴 여자 못 알아봐도 사는데 아무 상관없어. 난 엄마가 나만, 우리만 알아보면 문제 없다고 봐. 이제부터 엄마를 엄마로 안 보고 이상한 환자 취급할 거면 누나들 엄마 볼 생각하지 마. 나 그거 못 참을 것 같으니까. 병은 무슨 병이요? 아프지도 않은데 무슨 병! 나 진짜 누나들한테 서운하다. 멀쩡한 엄마를 이상한 사람 만들고. 야, 진짜? 누나들 엄마 딸들 맞냐? 남이 엄마가 좀 이상하다고 해도 딸들이면 아니라고 해야지. 진짜 누나들 이러지 마라. 진짜 이러지 마.